얼마 안 되는 전재산이지만 전부 주식에 넣고 현재 마이너스 이천육백만 원 손실 중인 간장게장. 살짝 물린 종목도 손절 타이밍 놓쳐서 파상풍 걸리게 만드는 간장게장. 구독자들과 손절 잘하기로 약속하고 나자 매매를 아예 안 하고 있는 간장게장. 물린 종목들은 냅두고 실현 수익만 조회해가며 우상향 중이라고 정신승리하는 간장게장. 하지만 이 영상을 기점으로 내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 것 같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십일월 총 수익 결산한 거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여기에는 주식 수익과 유튜브 수익까지 연끌해서 제 자존감을 최대치로 끌어올려 보았습니다. 우선 이건 키움 계좌인데요. 주로 스윙이나 단타를 치고 있고요. 중대형주 위주로 거래하고 있습니다. 제가 평소에는 월 십만 원도 벌까 말까 하는 월십 트레이더인데요. 이번 달에는 얼마나 벌었을까요? 짜잔! 역시나 이번 달도 월십을 못했습니다. 지난달에는 구만 팔천 원, 이번 달에는 팔만 이천 원, 다음 달에는 칠만 원대로 내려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이 계좌의 예수금은 현재 삼백만 원 남아있고요. 십이월에는 여기서 더 늘어나는 종목 없이 손절 잘 할 거라서 지금 열두 개 종목을 잘 기억해 두시고 제가 물리는지 지켜봐 보세요. 그리고 이거는 토스 계좌인데요. 여기에 일 년 묵은 대한항공이 백칠십 주 있었습니다. 합병 호재를 뭔 일 년이나 일찍 사가지고 내내 마음고생하다가 드디어 이번 주에 장대 양봉에 분할 매도하면서 다 털었습니다. 수익은 얼마가 났을까요? 짜잔! 박수 한번 주세요! 이런 식으로 나눠서 매도했고요. 십일월 이십구일에 유럽 합병 승인 발표나고 이 차트 좀 보세요. 저도 국장 몇 년이나 했는데 이런 망치 캔들은 정말 개미탈곡기네요. 그럼 이제 유튜브 수익을 한번 봐볼게요. 지금 현재 시간 십일월 삼십일 오전 일곱 시인데요. 이 영상을 올리고 나서의 수익은 알 수가 없으니 지금의 수익으로 정산을 하면 총 이백일 점 육구 달러를 벌었고요. 이걸 지금 환율로 환산을 하면 이십팔만 이천 원 정도가 되겠네요. 그럼 키움증권, 토스증권, 유튜브 수익 다 합치면 구십팔만 오천오백육 원이네요. 그런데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이번 달에 영끌에서 백만 원 벌어보겠다고 막 호언장담을 했었는데요. 그 당시에는 제 토스 계좌에 있는 기아가 이십만 원 넘게 수익이 나고 있어서 진짜 푸근할 줄 알고 그랬던 건데 저번 영상 올리고 나서 삼 일 동안에 제 이십만 원은 지금 삼만 원이 되어 있습니다. 수익금이 쭉쭉 내려가는 걸 보고 있으면서도 매도 못했고요.
지금도 죽은 자식 소중히 쓰다듬는 마음으로 계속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수익이라 치고 백만 원 넘었다고 해주면 안 될까요? 결산 보고 하느라 서론이 좀 길었는데 왜 이번 영상 이후로 제 인생이 바뀔 수도 있겠다고 말씀드렸냐면요. 원래는 제가 삼 년 전에 물린 이 썩은 종목들의 손실이 너무 커져서 완전 자포자기하고 있었어요. 손절하지 않는 이상 이 남은 돈을 꺼낼 방법도 없고 무기한 존버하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제 친구가 저한테 유튜브나 블로그 같은 거 해보자고 그러더라고요. 먼저 그만두는 사람이 백만 원 주는 내기 하자고 그래가지고 제가 뭘로 해볼까 고민하다가 삼 년 전에 관둔 주식 유튜브 다시 살려볼까 싶어서 주식도 유튜브도 다시 시작하게 된 거고요. 그냥 친구랑 내기한 거라 꾸역꾸역 별 생각 없이 몇 개 올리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는 약간 방향성이 생기더라고요. 처음에는 대중 없이 올리고 그랬는데 지금은 각 영상마다 콘텐츠 고민도 하고 제가 뱉어놓은 말이 있으니까 구독자님들 신경 쓰여서라도 약속 지키려고 손절하게 되고 제가 생각한 것보다 순기능이 더 많은 거예요. 가장 결정적인 건 유튜브 수익 창출이 되기 시작하면서 제가 수익의 파이프라인을 만들었다는 게 저로서는 정말 꿈만 같고 신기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익 내다 보면 뭔가 굴려도 될 만한 돈들을 계속 모아서 어, 지금 계좌에 망한 종목들 한 번씩 과감하게 물타는 시도도 해볼 수 있겠다는 희망도 생겼고요. 아니면 목돈 모은 후에 비슷한 금액의 손실 종목을 손절해버리는 손절쇼 같은 것도 꿈꾸고 있어요. 뭔가 제가 생각한 것보다 빠른 시일 내에 제 계좌를 살려낼 수 있겠다는 뭔가 알 수 없는 기대감이 막 솟아요. 그래서 이 기분을 잘 간직해서 이 영상 이후로는 주식 매매도 좀 더 잘해보고 싶고 채널 이름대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도 있겠다는 막 또 뭔가 뽕이 차가지고 제 인생이 바뀔 수도 있겠다고 뭔가 이런 설레발을 쳐보았습니다. 내기했던 제 친구도 유튜브 하고 있는데요. 부산에서 약국 운영하는 약사예요. 건강정보 올리는 채널인데 들어가 보시면 썸네일들이 약간 뭐든지 먹으면 죽게 되는 위기탈출 넘버원스럽기는 하지만 실제 영상은 유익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특히 당뇨 있으신 분들은 정보가 많으니 한번 들러보세요. 이제 이 영상 올리고 내일이면 십이월인데요. 저는 올해 이렇게 컴퓨터 앞에서 또 일 년을 늙었지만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많이 생겨서 너무나 행복한 이십사 년이 되었고요. 저도 힘내서 재밌는 영상 많이 만들어 볼 테니 계속 봐요, 우리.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만나요. 안녕.